11월 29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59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독사의 알, 거미줄로 만든 옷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종교적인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금식을 행하고 안식일에 모여 예배드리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금식과 예배를 받아주지 아니하시고 계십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나누는 방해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모습을 책망하면서 그들의 손과 그들의 입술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 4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믿고 있는 법정에서조차 사회적인 정의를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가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이 죄악으로 물들어 갔을 때에 도덕적인 판단을 하고 있는 법정마저 사회적으로 정의를 선포하고 있지 못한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있는 기준을 제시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법정입니다. 그런데 법정에서조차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고소해서 법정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신청하고자 하는 재판을 신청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대로 법정에 사람을 세우고 있고, 정의에 따라서 재판을 해야 하는 재판관조차 돈과 권력과 명예에 따라서 재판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헛된 것을 의뢰하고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서 죄악을 낳고 있는 모습이 법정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회 정의를 찾아볼 수 있고, 가난한 자들 그리고 약한 자들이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이 순기능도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이사야 선지자가 설명을 하고 있는 세상의 모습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독사의 알이라고 하는 이 이미지와 그리고 거미줄로 만든 옷이라고 하는 이미지로 사회가 얼마나 타락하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독사의 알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독사의 알은 이 알 안에 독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 알을 먹는 사람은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알이 부화되어져서 그 알이 깨져서 그 안에 있는 이 독사가 나와서 사람을 물게 되어지면 그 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거미줄로 만든 옷으로 사람들이 자신들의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습니까? 우리들은 이 거미줄로 만든 옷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허망해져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회가 이러한 모습으로 운영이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독사의 알이라고 하는 죽음의 위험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있고 거미줄로 만든 옷이라고 하는 부끄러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있는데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보호해 주어야 될 그 기준마저 사라졌을 때에 그 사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가 무엇인가를 올바르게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순종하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또한 이 사회는 하나님 앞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세상을 통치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통치의 세계가 이 국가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교회와 사회 안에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도 이 민족을 위해서 이 캐나다 땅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사회 안에 정의가 사라졌을 때에 얼마나 위험한 모습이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독사의 알을 품고 거미줄로 만든 옷을 입고 살아가는 모습은 아닌지 다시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